음, <clears throat> 어, 안녕하세요. 어, 개구리예요. 어, 이번에 할 게임은 드디어 파피 플레이 타임을 해볼 겁니다. 와, 오랜만에 목소리 키네요. 어, 어, 아무튼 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 깜짝아. 어, 어, 귀엽게 생겼네요. <laughs> 어, 챕터 원. 어, 추, 어?
You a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
어,
Her name is Poppy, and she is the first truly intelligent doll in the world.
응?
A little girl can talk to her. Poppy gives her answers. She is the first doll actually able to have a conversation with a child.
그,
Hard to believe? Just watch.
응? 그, 이름 파피인데,
Playtime!
어?
Poppy's as lovable as a real girl, and she talks like one, too.
아, 얘가 파피인가 봐요.
Hi, my name is Poppy. I love you. Can you help me polish my shoes?
Why, of course, Poppy.
오,
Just like a real girl, Poppy always wants to look her best.
오, 어, 신발 닦아주네.
Perfect! Thank you.
Her hair is sturdy and won't come out when you brush it, and smells just like a poppy flower.
근데 좀 무섭게 생겼는데요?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ay, Poppy?
제가 이런 인형은 무서워요, 제가.
I'm a real girl, just like you.
What's the time?
Playtime!
아,
And if you've ever wanted to see how all of the nation's favorite toys were created, Playtime Co. is now offering factory tours at just two ninety-nine a person. An entire hour in the most magical toy factory on Earth. What are you waiting for? Come visit the factory. We can't.
어, 어, 뭐야. 어? 여기, 이게 뭐지? 어. 일단 아까 그 영상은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뭐, 파피라는 인형 광고인 것 같아요. 깜짝이야. 씨. 여기 무슨 딱 봐도 비, 비밀번호 같이 생긴 게 있네요. 근데 숫자는 안 적혀있고 색깔만 있네. 이거 색깔.
아, 머리 아프다. 어. 어, 무슨 기차가, 어? 이거 비밀번호의 힌트가, 힌트인 것 같은데요. 초분노빨. 아, 잘 기억해뒀습니다. 어, 씨. 초, 분, 노, 빨. 아, 역시 난 똑똑. 어, 여기 뭐가 있어요. 왜 안 열려져, 왜 이거? 뭐 열쇠가 필요하나요? 어? 아, 이게 있네. 그럼 여기다 꽂으면 되는 건가? 그러네. 어, 오케이. 어? 플레이 타임. 아, 이게 그 그거구나. 그 손바닥 그거 빨강 파랑. 오, 갖고 싶다. <laughs> 오. 와, 멀리 있는 물체를 이렇게 잡아 당길 수가 있구나. 이게. 와. 어, 그러면 <laughs> 좋은데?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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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 본 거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 사람 머리가 뚝딱 잘릴 수가 있, 있네요. 약간 좀 위, 약간 위험한 물건이네요. 그래도 가져가겠습니다. 오, 파란 손을 획득했네요. 어, 빨간 손은 아직 없네. 오, 이걸로 이제 뭐 해야 되지? 오, 내 거야 이거. 네, 내 거야. 아, 이렇게? 음. 근데 뭐 해야 되지? 오케이. 어, 아니, 저 인형은 아까 그 봤던 그 파랑이, 파랑 키 큰 인형이네요. <laughs> 안녕. 하이파이브. 헤헤, 하이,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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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여긴가? 아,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어두워. 여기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여기 뭔가 있다. 어, 잠깐, 잠깐. 어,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어 지금. 어. 어, 진짜 안 돼 이거. 어, 아따가. 된 건가? 어? 어? 여기 파란 인형이 사라졌어요. 어? 아, 여기. 오케이. 응? 방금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아, 안 보여. 아무것도. 아! 아, 진짜 개놀랐네. 아.
아니, 뭐가 더러워 이렇게. 어, 이건 뭐지? 어, 얻었어 뭔가. 어, 여기 뭐가 또 있어. 아, 아, 이걸 얻어야 되구나. 오케이. 이렇게 빨간 거. 아, 노란 거였구나, 노란 거. 그러면, 아, 저기 있네. 됐다. 그냥 뭐가 일어날까요? 어, 어. 오, 오, 이제 빨간 것도 얻을 수 있나 봐요. 알겠, 오케이. 아하, 이제 양손 다 얻었다. 여기. 예, 파란색으로 좌클릭, 빨간, 빨간 손은 그 우클릭이네요. 어. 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 뭐야? 아, 이렇게. 오호. 뭐야, 열어. 여기. 어, 뭐야, 뭐야. 거기요? 아, 진짜. 아, 공략 보고 왔습니다. 아, 제가 여기에도 길이 있더라고요. 어, 몰랐네. 그리고 좀 어두운 것 같아서 밝기를 좀 높여서, 아, 올렸습니다. 이걸 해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왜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아, 이제, 알- 이제 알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아, 이걸 생각 못했네. 어, 됐다. 어, 깜짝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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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일이야? 어. 여기 뭐야, 어. 아이고. 여긴 어디지? 뭘 해야 되나? 어, 여기 뭐 위에 올라가는 거 있구나. 오케이, 올라갑시다. 어.
아, 여기 또 있다. 아, 먼저 이거 하고. 어? 어, 되, 되, 됐나? 아이고. 아, 이거 전부 다 연결시켜줘야 되네. 아, 그렇다면 이렇게. 아! 안 돼! 어, 아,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 안 돼! 아! 아, 나 저, 아, 다시 해야 되잖아요. 아이, 좀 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거 해줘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어, 어! 아, 이런, 진짜! 됐다! 아이고, 드디어. 이거 아닌가? 아니야? 파워 온. 그럼 눌러. 어? 어! 어! 어, 됐다. 오, 아, 알겠다. 여기, 어, 이렇게. 됐어. 이제 이걸로 장난감이 만들어지나요? 어, 됐다. 조립됐어요. 오, 고양이 인형이 완성되었네요. 이제 이걸로 뭐 하는 건가? 아, 저기에다가 넣어야 되는 건가 봐요. 그럼 이제 이 고양이 가, 가지고 가서 이제 여기다가 넣는 거죠. 그렇죠? 됐다. 됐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하! 어! 어! 어, 너는 아까 어디야? 너는 아까 그 파란 인형? 어, 거기 거기. 왜 그래? 어! 어!
괜찮아요. 여, 여기라면 시간에 어, 뭐야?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어, 뭔가 쫓아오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빨리 내려가. 어, 와, 와, 어, 어떡해, 어떡해. 형님, 잠깐 잘못했어요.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어디 가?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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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야야야야야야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여긴가? 어, 여기네. 어, 그나마 유튜브에서 봐, 봐가지고, 유튜브에서 영상, 영상을 봐가지고 괜찮아요. 어, 아, 괜찮아. 열릴 거야. 됐다. 열려, 열릴 거야. 어, 빨리 가. 그래도 추, 추격신에서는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기억나요, 여기가. 어, 됐다. 됐어. 여기서 어떻게 했더라? 이거 하고, 이거. 아니야? 됐다. 와! 어. 어. 와, 이걸 한 번에 승리했어. 와, 제가 그동안 공포게임에서 보던 고-, 추-, 추격신에서 제일 무서웠네요. No, run, danger, turn around, go back, run, stop, no. 자꾸 돌아가라고 하네요. 싫어요. 그냥 들어가지 말라고 하면 그냥 드-, 들어가게 되죠. 원래 사람은. 어? 좀 좋은 오르골 소리가 들려요. 어? 갑자기 분위기가 집, 집절, 집처럼 됐는데? 여기, 여기 이렇게 빨개. 어? 너는 그, 그 인형인가? 어? 어?
You opened my case.
뭐, 뭐라고? 어? 아, 이렇게 끝났네요. 아. 아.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아. 어, 자, 이렇게 해서 파피 플레이 타임을 해보았습니다. 어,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이네요. 그러면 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